가성비 짱 좋은 선풍기 베스트 삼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홈플래닛 기본형 스탠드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선풍기는 파워가 다른 선풍기에 비해 뛰어나고 가벼우면서도 세게 바람을 날려줘요. 하얀색으로 이쁘고 무게도 가벼워서 어디에나 손쉽게 옮겨다니며 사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모터 소리가 조금 크다는 아쉬운 점도 있어요. 하지만 선풍기 바람이 새서 소리에 가려져서 잘 안 들린다고 해요. 그래도 거실이나 방에서 사용하기에는 미풍만 켜도 충분히 시원하답니다. 가격도 저렴하면서 성능까지 좋아서 대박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디자인도 만족스럽고 조립도 쉬워 여성분들도 혼자서 쉽게 조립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홈플래닛 선풍기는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. 감사합니다. 여름을 맞아 시원한 바람이 필요하다면 레이나 스탠드 선풍기 엔케이에프에이치 일사공이가 딱입니다. 이 선풍기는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좌우로 회전이 가능해요. 또한 선풍기 서큘레이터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. 다섯 개의 날개로 시원한 바람을 전달해줍니다. 조립도 간단하고 기본적인 기능들이 잘 갖춰져 있어요. 높이 조절은 총 십 단계로 세밀한 조절이 가능하고 바람 세기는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요. 디자인은 심플하고 깔끔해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다만 버튼을 누를 때 소리가 크고 무게감이 있어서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전선 길이는 약 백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소음도 조용하고 편리성도 뛰어나요. 이번 여름 레이나 스탠드 선풍기로 상쾌한 바람을 느껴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무더위를 날려줄 최고의 파트너 시프이컴 오엽 가정용 선풍기 삼십오 센티미터 씨아이에프에프엔이비를 소개합니다. 이 선풍기는 강력한 바람으로 더위를 날려주면서도 조용한 바람으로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. 또한 키가 크든 작든 상관없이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좌우로 위아래로 바람을 조절할 수 있어요. 에이에스도 신경 쓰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색상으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최고의 선풍기를 만나보세요. 쿠팡에서 손쉽게 구매하고 지금 바로 시원함을 시작하세요. 이제 시프이컴 선풍기와 함께 상쾌한 여름을 맞이해보세요.